교육감 후보님들 부끄럽지 않으세요? 거짓말로 연구하고 돈 챙기신 후보님들 양심부터 챙기십시오. 이정선 총장님께 묻습니다. 정령 교육자로서 양심이 있는지요? 자신의 교육감 선거를 위해 나선 분이 정작 대학에는 연구하겠다고 거짓 계획서를 내놓고 본인의 선거를 하는 것이 학자적 양심인가요? 총장님은 이번 선거 때 학교에 교수년 연구 신청을 했습니다. 지난번 선거 때도 마찬가지십니다. 연구에만 몰입하기 위해 강의를 쉬겠다는 연구년 교수를 신청하면서 세부적인 연구 계획서까지 제출하셔놓고 급여 꼬박꼬박 받으시면서 자신의 선거를 치르는 것이 연구윤리에 맞는 것입니까? 교육감 자격에 도덕과 양심은 중요치 않고 경력만이 중요한 것인가요? 본인의 논문도 그렇습니다. 본인의 박사학위 논문 한 편을 두 번, 세 번 우려먹는 수법도 학자로서 용서할 수 없지만 다른 논문인 양 게재해놓고 그것도 사실이 아니라고 거짓말하시는 총장님을 보고 후학들이 무엇을 배울 수 있겠는가, 참으로 민망한 일입니다. 비양심적이고 거짓말하고 무책임한 교육자들이 더 이상 우리 세대를 책임지는 일이 반복되지 않도록 우리가 관심을 가지고 꼼꼼히 챙기는 것이 자식들을 위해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인 것입니다.